안녕하세요, 빠다입니다. 오늘은 세 번째 시즌 유닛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군대창에 보시면 이 차 시즌 유닛으로 나왔던 빗자루 마녀와 메카, 바바리안 키커, 얼음 마법사, 배틀램이 사라졌을 겁니다. 그리고 뒤에 나온 게 바로 집합소에서 나오는 시즌 유닛인데, 여기 보라색 용이 있는 집합소 오른쪽에 어딘가 낯이 익은 사진이 있는데 바로 로켓병이고요. 그리고 알록달록한 용이 있는 집합소의 오른쪽에 보면은 쿠키같이 생긴 사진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 알록달록한 용이 있는 집합소에 오른쪽에 팻말 사진이 있는데 로얄 고스트 같은 느낌이죠. 그러니까 파밍이죠. 멀티플레이 공격에 들어가면은 이런 식으로 집합소가 보일 텐데, 알록달록하게 되어 있는 집합소에 이제 이 집합소를 깨버리면은 쿠키가 나옵니다. 근데 쿠키가 초반에 나오면서 무적이 걸려요. 무적이 걸려가지고 이제 라인 정리를 오지게 잘해주는데, 지금 보시면은 개체수가 여섯 마리인가 엄청 많죠. 제가 다른 홀에서도 해봤는데 여섯 마리가 똑같이 나옵니다. 근데 홀에 따라서 시즌 병력들의 레벨이 좀 다르지 않을까 하는 게 저의 생각인데, 뭐 정확하게 나온 정보는 아니고요. 근데 그렇게 돼야지 이제 밸런스가 맞겠죠, 아무래도. 그리고 마찬가지 로얄 고스트도 이렇게 이제 집합소를 깨버리면은 로얄 고스트가 나오는데, 이번에 로얄 고스트가 좀 다른 게 있습니다. 처음에 이제 무적이 되는 거는 똑같은데 쿠키랑, 근데 투명이 안 돼요. 투명이 안 되기 때문에 쿠키보다는 라인 정리하기가 좀 힘들다. 어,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도움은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 여기 보라색 용이 있는 집합소를 깨우면은, 깨버리면은 이렇게 로켓병이 나오는데 얘네는 적입니다. 그러니까 보라색은 적이고 알록달록한 건 우리 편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공격을 하실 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삼 차 시즌 병력인 우리 편 쿠키와 로얄 고스트, 남의 편 로켓병은 팔월 이십일 수요일 오후 다섯 시부터 팔월 이십오일 월요일 오후 다섯 시까지 활용할 수 있으니까 이것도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공격할 때 상당히 좋은 부분이 생길 수가 있는데, 바로 로얄 챔피언 일렉부츠 라인 정리를 만약에 열두 시부터 한다고 칩시다. 그러면 집합소가 날아가면서 쿠키가 나온단 말이죠. 쿠키가 나오면은 쿠키가 바깥쪽 건물들을 엄청 잘 정리해 줄 뿐더러 로챔이 안쪽에 있는 방어 타워들을 정리해 주기 때문에 진짜 라인 정리가 미칩니다. 자, 쿠키가 오른쪽으로 가고 있죠. 로챔은 이제 계속해서 이제 왼쪽으로 갑니다. 거기다가 쿠키가 나오면서 일렉부츠 투명 쓸 때 쿠키가 몸빵을 해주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일렉부츠 투명할 때 오히려 좀 더 더 효율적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설명한다고 뭔가 제대로 투명이 안 되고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이제 투명을 걸어가지고 진행을 하면 되겠죠. 지금 오른쪽 보시면 다 날라갔습니다. 그만큼 라인 정리가 잘 된다는 겁니다. 남은 투명을 가지고 이제 신속을 써서 라인 정리를 빠르게 가져가고 난 후에 그 다음에 이제 드래곤을 넣으면은 뭐 다 부셔지겠죠. 그러니까 약간 전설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몰라, 이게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더 많을 것 같은 근데 점수가 높은 분들은 분명히 이제 싫어할 수도 있겠고, 점수가 낮은 분들은 오히려 thank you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이제 쿠키와 로챔 정리로 인해서 배치가 반으로 갈라졌습니다. 배치가 반으로 갈라졌고요. 이 상황에서 또 여기 적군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우리 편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편 쪽에 만약에 이제 퀸 넣어가지고 진행을 한다고 하면은 바바킹만 넣어볼까요? 바바킹만 넣으면은 로얄 고스트랑 같이 싸웁니다. 같이 싸우면 영웅도 그냥 다 죽여버립니다. 바바킹도 그냥 잡을 수 있고요. 그리고 난 뒤에 이제 홀 쪽으로 그냥 드래곤을 다 넣어버리고 워든을 공중으로 가고, 여기서 이제 바로 어, 무적을 쓰고요. 아처퀸은 여기 어 대공포를 잡으면 좋으니까 여기 골드통을 때릴 때 자이언트 화살을 쏴가지고 대공포를 잡아버리고요. 그 다음에 시즈 훈련소를 여기다 놔가지고 독마법을 이제 로켓, 로켓병에다 깔아줘가지고 로켓병들은 잡고, 사실 이게 나쁜 놈들이 로켓병이지만 로켓병이 제일 약합니다. 아, 로얄 고스트 투명이 안 돼서 약, 제일 약할 수도 있는데 제일 약한 게 어떻게 보면 로켓병이란 말이죠. 그래서 사실 뭐 로켓병은 그냥 생각도 안 하고 가도 될 것 같고, 여기서 이제 바바킹 지진스볼 써가지고 그냥 아주 쉽게 어떻게 보면 전설 공격이라든가 파밍 공격, 어, 그냥 다 완파가 날 것 같습니다. 원래도 그냥 완파가 나는데 저울분들은 더더욱 완파가 잘 날 거고요. 고울분들은 뭐 마찬가지로 완파가 더 잘 나겠지만 저울보다는 안 나겠지만 어쨌든 도움이 분명히 될 거예요. 뭐 그러니까 이런 식의 공격도 가능하고, 아니면은 이제 발트라를 사용할 때도 이제 일렉부츠 라인을 사용하는데 보통 이제 시운을 많이 쓰실 겁니다. 근데 여기 피타냐들, 착한 놈들 나오기 때문에 라인 정리가 잘 된단 말이죠. 그래서 굳이 훈련소를 안 쓰고 이렇게 유닛 발사기로 활용하면은 더 좋은 공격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은 라인 정리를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렉부츠 라인 정리를 하고 반대쪽에는 이제 저 피타냐들로 이제 정리를 하는 거죠. 이렇게 투명으로 가려주고요. 안쪽으로 파고듭니다. 야, 이제 파밍 공격, 전설 공격 그냥 다 완판할 것 같은데. 저는 처음에 쿠키랑 그 뭐냐 로얄 고스트가 처음에 한 마리씩만 나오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자, 이렇게 이제 바깥쪽 정리를 하고 여기서 이제 복귀를 시키고요. 자, 어느 정도 이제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 이제 이 사이드 라인에 음, 유닛 발사기 대신 음, 아처퀸하고 바바킹을 다 넣어서 사이드를 완전 뽀개버리겠습니다. 자이언트 화살도 여기서 날려버리고, 아, 자이언트 화살이 아니지. 이렇게 해서 독마법 깔아주고, 자, 여기 이때 이제 발트라를 넣어가지고 가면 되겠죠. 자, 이렇게 넣어주고 넣어주고 유닛 발사기 이제 워든까지 로첸까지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과성장으로 여기 한번 가리고 오른쪽으로 돌게끔 만들어줍니다. 올고라고 제가 이걸 안 넣었는데 지금 넣으면 되지 뭐.
자, 오른쪽으로 돌자. 자, 벌룬도 넣어주고 좀 늦었지만. 자, 여기서 이제 무적을 사용해가지고 들어갑니다. 힐러는 잘 붙어있죠? 그러니까 지금 피타냐들 때문에, 착한 피타냐들 때문에 라인 정리가 잘 됐기 때문에 여기서 유닛 발사기가 던져지면서 좀 더 많은 어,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여기서 홀은 이제 가리지 말고 홀은 정리해버리고, 바바킹 여기서 지진스볼 써서 빠르게 정리하고 분노 깔고, 그 다음에 슈퍼 바바리안도 사이드에 좀 넣어주고요. 로얄 챔피언도 잘 가고 있지 지금. 그리고 로챔은 여기서 이제 로켓창을 던져주고 멀리서. 자, 헤드헌터는 역시나 정리 유닛이고, 여기 정리 유닛, 어, 유닛 발사기, 아니, 저 이름 뭐냐, 개조 타워, 어, 정리 유닛이고요. 아처도 넣어주고, 그 다음에 투명으로 이제 로챔을 가려가지고 슈퍼 바바리안 한 마리 넣어주면은 이제 전설 파밍 공격은 <laughs> 야, 진짜 쿠키가 저렇게 많이 나올 줄 몰랐어. 자, 아니면은 이 쿠키와 로얄 고스트를 본대병력 느낌으로 같이 쓰면은 진짜 셀 것 같단 말이죠. 왜냐하면 힐러가 있기 때문에 쿠키 같은 경우에는 체력이 높습니다. 완전 정리를 많이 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로챔을 넣어가지고 일단은 라인 정리는 또 똑같이 들어갑니다. 칠 초, 이제 육 초 되면은 투명으로 걸어주고요. 요거는 이제 리코셰만 잡으면은 라인이 잡히기 때문에 리코셰까지만 잡고 복귀를 시키는 걸로 하겠습니다. 스피릿폭스가 투명을 잘해줬죠. 여기서 이제 복귀를 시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이드 쪽에 어, 이번에는 시운과 바바킹 아처퀸으로 완벽하게 라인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날리고 이렇게 바바킹 넣어버리고 시운도 넣고요. 그 다음에 안으로 이제 들어갑니다. 안으로. 그럼 이때 이제 어, 쿠키를 본대 병력으로 활용을 하면 됩니다. 그냥 여기다가 월골 넣고 트리라이더의 발키리 힐러 다 넣어버리면은 어, 체력이 찹니다. 오히려 체력이 차기 때문에 쿠키들 이렇게 이제 본대 병력들 쿠키와 그 다음에 로얄 고스트까지 어떻게 보면은 합세를 시켜가지고 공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가운데 쿠키 들어가면 센 거 아시죠? 지금 힐러가 붙는 거 보이실 겁니다. 힐러가 그러니까 분노 깔아버리고 진행하면은 여기 투명 한번 가려주고 과성장으로 뒤에 한번 가려주고 분노 깔아가지고 힐인도 돌아버리면은 그냥 다 끝납니다. 무적 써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여러가지 공격 활용 방법이 있기 때문에 뭐 첫 번째든 두 번째든 세 번째든 참고하셔가지고 공격하실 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당분간은 또 이 사기윤이 쿠키 때문에 전설 생태계가 조금 약간 또 흔들릴 것 같긴 한데 이왕 나왔으니까 활용을 하는 게 좋겠죠, 아무래도. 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크리에이터 코드는 인게임 상점에서는 오른쪽 상단에 C를 눌러 FADA, 슈퍼셀 스토어에서는 오른쪽 상단에 크리에이터 코드 추가를 눌러 FADA 빠다를 일주일마다 초기화되기 때문에 입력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